국내에서 물건을 사고 팔 때는 물건을 구입한 쪽에서 물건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하자가 있으면 반품을 하거나 교환을 함으로써 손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국가 간에 물건을 사고 팔 때는 물건에 하자가 있더라도 반품이나 교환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품이나 교환에 따르는 시간과 비용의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 수출자의 입장에서는 반품이나 교환에 따르는 비용의 부담이 크고 수입자의 입장에서는 반품이나 교환에 따르는 시간적인 부담 때문에 물건이 사용하기 곤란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면 반품이나 교환 대신 적정선의 손해보상에 합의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물건에 문제가 있을 때 수입자 측에서 수출자 쪽에 손해보상을 요구하는 것을 무역 현장에서는 흔히 클레임을 건다라고 표현합니다. 원래 클레임이란 계약 당사자 중 한쪽에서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때 피해자가 상대방에게 손해보상을 청구하는 권리 또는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물건에 하자가 있을 때 수입자가 손해보상을 요구하는 것을 언급하였지만 무역 클레임에는 물건에 하자가 없더라도 합의한 날짜보다 늦게 선적이 되어서 수입자가 입게 되는 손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거나 수출자의 입장에서 수입자의 대금 결제가 지체되어 발생하는 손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일단 무역 클레임이 발생하면 수출자와 수입자 간의 협상을 통해서 적정선에서 손해보상금이 결정되지만 원만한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 제삼자에 의한 해결 방법을 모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삼자에 의한 해결 방안으로는 알선, 조정, 소송, 중재 등의 방법이 있으며 이중 알선이나 조정은 강제력이 없기 때문에 결국 최악의 경우 소송이나 중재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송은 사법기관인 법원의 판정에 따른 것이고 중재는 민간기관인 상사중재원의 판정에 따른 것인데 피해자의 입장에서 보면 여러 면에서 소송보다는 중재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소송을 하려면 변호사 비용이 발생하지만 중재의 경우에는 변호사 비용이 필요 없고, 둘째, 소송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면 항소를 통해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아야 하므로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중재의 경우에는 항소제도가 없어서 단 한 번의 중재 판정만 받으면 되므로 신속한 문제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소송보다 중재가 유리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법적 효력이 미치는 범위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수입한 물건의 하자가 발생하여 손해보상을 요구했는데 미국의 수출자가 응하지 않아서 우리나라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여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미국 수출자에게 우리나라 대법원 확정 판결 결과에 따르라고 요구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미국의 시민권자인 수출자가 우리나라 대법원의 판결을 따를 의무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국 수출자로부터 손해보상을 받으려면 미국 현지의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문제는 미국에서 소송을 제기해서 대법원의 확정 판결을 받기까지 미국 변호사에게 지급해야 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잘못하면 소송에는 이기더라도 소송 비용이 손해보상금보다 커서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국제소송이란 삼성이나 애플 같이 돈 많은 회사들끼리 하는 것이지 중소기업에서 소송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중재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결정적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소송은 가해자 국가의 법원에 제기해야 하지만 중재의 경우에는 피해자 국가의 중재원에서 판정을 내려도 그 효력이 국적이 다른 가해자에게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유엔에서 중재 판정의 효력에 관한 국제협약 뉴욕 컨벤션을 제정해서 이 협약에 가입한 국가끼리는 상대방 국가의 상사중재원에서 내린 판정을 자국의 대법원에서 내린 최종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갖도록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무역계약서의 분쟁 발생 시 대한상사중재원의 판정에 따른다는 조항을 삽입해두면 소송까지 가서 복잡한 문제에 휘말릴 필요 없이 간단하게 중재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사중재는 비단 무역거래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국제계약에 적용할 수 있으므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